안녕하세요. 인천공장 부동산입니다. 이번 매물은 인천 서구 가좌동 사십 미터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공장 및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. 입주의 제한이 없는 일반 공업지역에 속해 있기 때문에 공장이나 물류창고 모두 입주가 가능합니다. 본 창고의 큰 장점은 현재 시설되어 있는 삼 단 렉을 모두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새로 한다면 삼천만 원 정도 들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크게 절약할 수 있는 창고입니다. 면적은 일 층 이백이십오 평, 이 층 이백이십오 평, 삼 층 옥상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주 큰 대형 카리프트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화물은 물론이고 차량도 옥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임대료는 보증금 일억 삼천만 원에 월 천삼백만 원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